잘못하면 나만 남겠는데?
B에 닭.
Nice.
빨리 샘.
밴디컷.
Nice. 왼쪽 계단.
나 long을 봐야 돼요 지금.
Remaining.
Long 컷.
됐어.
계단?
Nice!
Nice.
Nice.
Four eliminated.
몇 개 잡은 거야?
잘한다, 잘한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빰빰빰 아빠라빰빰빰.
빠빠라빠빠빠 삐삐리빠삐꼬 헤이.
어, 타루안 Y가 내 친구가 되고 싶대요.
음.
받아줘야지. 거절하지 않는 스타일. 올리는 게 목적이냐고? 시즌 끝나기 전에 골드 달면 좋지. 이기는 게 목적이긴 하지.
그건 맞지?
음, 골드 달면은 기분이야 좋지. 우리는 항상 빡겜이라고. 심지어 잉장이랑 나는 대회 준비라고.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다음번에 캐주얼 할 때 같이 하자. 즐겜 캐주얼 할 때.
좋아.
우리 유아님은 캐주얼 다음번에 할 때 같이 해요. 아마
둥둥둥.
카메라 위치가 바뀌었군. 흠, 여기 있군.
어, 여기 mute 있어요, mute.
Insertion in ten seconds.
정말요? 제가 다 부셔줄게요.
어, 아우,
어어어어어!
Five seconds insertion.
예. 아우.
그대를 따라갔다가 트위, 내 생명 목숨 같은 같은 트위치 드론을 잃었어요.
The defuser is recovered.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아, 안 돼. 목숨 하나 잃음.
이제 목숨 두 개 남음. 진짜 목숨 한 개, 드론 한 개. 어, 저거 누구 총소리지? 어, 여기 뚫렸어요.
어, 아까비.
오. 아, 이걸?
어? 갑자기?
프로스트, 프로스트. 아, 개깝인데? 나 헤드 가이, 헤드라인 긁었는데?
한 번 안 들어오나?
어, 여기 비질 있구나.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어?
어,
어?
이 층에서, 이 층에서 비질 나왔어. Nice.
어.
아팠다.
The defuser is now secured.
프로스트 개실피.
사이트 안에 프로스트 있고, 일단 최소 삼 층에 둘이 있는 거는 확인했어. 하나는 모르겠어.
One op four remaining.
오!
그 사이트 안에 있을 거야. 그거 지금 밥벌이가 보고 있는 사이트.
이거요?
어, 그 안에, 그 안에 프로스트 있어.
아, 오케이.
일단 질러봐. 그냥 다른 사이트로 들어가봐.
어디죠? 어디서 총 쐈는데?
우리가 쏜 거야.
아, 아, 아. 오케이, B, B 사이트,
Long이야.
Friendly, last
long.
설?
operator standing.
<coughs> 어떻게 되나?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아, long이네. 프로스트.
쉿, 쉿.
그냥 들어가 있자.
컷!
Nice!
Nice! 호!
Mission success.
이야, 불꽃에임인데 오늘.
좀, 너무 잘하시네요.
잣!
헤헤.
좀 하네. 눈치 없이 저 히포가 하나 안 땄으면은 어, 에이스였겠네.
에이스네? <laughs>
아, 레식하자니까? 집사 아저씨? 여기 사람들이랑 또 친해지자고. 재밌어. 레식은 재밌는 게임이라고.
맞아요. 잡아먹지 않아요.
아니, 여기 눈치 없는 사람 한 명 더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히포? <laughs> 뭐야, 히포, 히포팁이랑 히포네?
사람에 따라서는 잡아먹을 수.
더 히포. 거의 더블유티 포플린즈, 에이티 포플린즈 아니야?
아니, 어차피 세기 말이라서 랭, 랭크 떨어져도 상관없다니까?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지금 세기 말이야. 어차피 이제 시즌 말이라서.
어딜 막아야 되더라? 아, 여기 막아야지.
내 위치가 발각되었다. 내 위치가 발각되었다. <coughs> 아, 나 룩에 자꾸 aim선을 안 둬서 지금 큰일 났어요. 아, 까먹었네.
에임선이라는 게 뭐예요? 레이저?
아니, 아저씨 랭크 떨어져도 상관없잖아 지금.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어차피 언랭이면서.
줌.
Op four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깼나?
Ten seconds left.
뭐 하나 왔, 뭐 하나 들어와 있어 지금. 방금 B 사이트 찍었잖아.
Five seconds to insertion.
깼어? 깼나 보네. A 사이트 안 찍는 거 보면. 트위치 드론 소리 들린다.
Op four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트위치 드론 별론데. 어, 나도 저거 먹을래. 나도 줘.
최소 둘, east 방향에.
와, 댕꿀. <coughs> 일 킬도 안 하고 삼 등 하는 방법. 아, 아, 근데 다른 사람들도 안 했잖아.
나 혼자 독식했잖아.
개꿀맛.
야, 똑같은 데 째고 있어야지. 이쪽에 한 명 있는 것 같아요.
네. 저 계단 보는 중.
까비.
이 층에 들어, 이 층에 들어온 것 같아요.
들어온 거야?
계단
이 층?
예.
보신다고 했죠? 어, 찐따뉴, 찐따뉴, 찐따뉴 들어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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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laughs> 조피아. 조피아랑 찐따뉴랑 같이 있어요. 그, 왼쪽이요. 예, 네, 그쪽. 아까.
신경 써야 될 때가 너무 많아 지금. Nice. 운반저지가 아니네요. 미안해요. 뻥카 칠 뻔했어요.
One Op four remaining.
Last 어디야?
Last where?
발캠 다 깨졌어.
찐따뉴 조피아 잡음?
제, 제가
어, 찐따뉴 조피아 잡음. 아마 찐따뉴는 내가 씨포로 부셨을걸?
버기랑 불비 잡음 제가.
확인. 여기다.
잡았네.
Nice.
Nice.
Nice!
우리 팀 잘한다 잘한다.
깔끔.
폴짝!
와!
야, 개 깔끔하네.
중간에 트레이서 한번 써주네. 핵못이잖아. 시간 역행. 마디.
한번 가보자.
이러면 좀 잘.
아, 방패가 둘이네. 이러면은
We need to locate a bomb.
한번 보여주자.
We need to locate the bomb.
You need to locate the bomb.
어차피 삼 층 방.
bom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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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mb.
이걸 이디엠을 한다고? 아! 이런, 안 올라가지네. 음. 아, 이렇게 올라오면 되겠구나.
Insertion in ten seconds.
<clears throat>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윙크티비 부풀리님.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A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
가자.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잠깐만.
가자! 달려!
You located a bomb.
찐따뉴랑 같이 가야 되는데.
사이트 안에 드론 넣어놨어요.
The defuser is now secured.
리젠한테 걸렸네. 안 걸렸으면 들어가 있는 건데.
아까 우리 팀 다, 다 죽던 곳에는 애들 없는데? 네, 계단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
찐따뉴랑 같이. 넌 영원히 함께야 나랑. 아. 뭐야.
거긴 없어요, 아무도.
일로와.
있어요?
찐따뉴. 여기 아까 내가 왔던 곳이잖아.
지가 자살했어.
Nice cut. 하나 더.
지가 십 퍼센트 자살했어.
어, 개꿀.
Nice.
일 층엔 아무도 없나?
저쪽 연막 깔아놓은 거야.
랭겜에서 클래시 못하는 게 아니라 게임 자체에서 클래시가 못해요. 클래시 지금 막혀있어요. 오포 자체가.
아, 자리 걸렸어. 잠깐만.
어.
한 명 찾음?
나 반대로 돌게.
네, 제가 여기 볼게요. Last 저거 프로스트.
아, 왼쪽에 있는데? 이쪽에.
예거도 있고. 아, 에코, 에코, 에코야, 에코. Last 에코야.
아, 에코예요?
어, 지금 에코캠한테 나 그거 당했어. 인탁 맞았어.
그렇군.
Let's go, let's go. Oh, Echoes.
에코캠 깼어.
Nice. 아, 으. 아, 에코 하나 더. 아, 으.
여기 하나 있어.
에코 이거 몇 번 쏠 수 있어요?
여기 하나 있어. 여기 하나 있어.
아!
에코 cam 몇 번 쏴요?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하나 컷.
여러분, 에코 cam 몇 번 쏴요?
에코 그거 저건데 계속 장전되는데 두 발이 최대 충전인가 그럴 거예요.
아!
방패가 너무 많았어. 삼방패는 좀 너무 많아.
화난다.
아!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아! 아니, 내가 예거 여기다 가둬놓고 왕따 시키고 있었는데. 왜 아무도 못 들었대?
리전한테 다 막혔어요.
아.
유일하게 총을 들고 있던 애가 나였는데 내가 따이니까 방패 두 명이서 어 어쩌지 어쩌지 이러다가 다 죽었어.
지하? 아니다. 이 층 막자 그래.
아, 지하? 지하도 괜찮은데? 아, 근데 이 층은 올팡이 올
지하가 더 나았을 텐데 근데. 뭐 이 층 나쁘진 않아.
음, 이 층? 이 층이면은 예를 들면 될까요?
뭐띠.
씨포가 셋? 오케이, 좋아. 카칸 필승 갑니다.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아, 위에 막아야 돼. 이건 열고 이건 막.
Be advised, Op four has found a bomb. Ten seconds.
또 어디 막아야 되지?
Five seconds to insertion.
막고 싶은 곳.
Op four has located a
덫을
저기 들어온.
bomb.
다 못 깔았어요.
뭔가 여기에 덫이 있으면은 기분이 상콤할 것 같은 곳에 덫을 깔면 돼요.
그렇다면. 뭐야, 뭐야. 우리 카판 개 맞았어.
응? 스모크가 가셨는걸. 어? 써, 세르, 아하이.
You are being hunted down.
들어올 수도 있어요. 들, 나가지 마요. 나 잡으려고 들어올 수도 있어요.
앙, 무섭디.
You are being followed.
내 앞에 있어.
컷, nice.
Nice.
컷.
Nice.
어, 자칼 따줬어. 너무 좋아. 아, 퍼즐님 hi, 반가워요. 드론 두 개 컷. 지금 클래시
저도 하나 컷했어요. 세 개 컷.
내 아래.
어디? Where? 어, nice.
하나 컷. Last two where?
Op four, last
그, 이쪽.
여기, 여기 운반저지. 여기 운반저지.
확인.
아, 이 집에서, 이 방에서 다 들어온 것 같아요, 지금.
드론 컷. 드론 컷, 드론 컷.
아, 아이고, 뭐야.
아, 블레,
내,
무료 계단에 하나 있는 것 같아.
흠.
어, 힘도구야?
어? <laughs>
내 드론을 컷하다니. 프로스트가 왜 프로스트, 프로스트가 왜 있어?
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V자 오른쪽. 어.
오케이, 오케이.
노핑을 찍어줘요. 뒤에서 온다. 뒤에서 온다.
One friendly remaining.
이게 한 발이 안 맞네. 반피다. 아이큐 반피.
그거 디퓨저만 지켜요. 아마 제 nice.
오, nice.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아, 짜증. long으로 오는지 숏으로 오는지 알 수가 없어가지고.
<laughs>
나 방금 내밀었을 때 저놈이 쐈으면 나 죽는 거였어.
맞죠, 맞죠. 모가지가 그냥. 하...
뭘 해볼까?
쟤네 뭐 막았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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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이거 뭐, 뭐야, 뭐야. 아,
삼 층 막았죠? 이번에 지하나 이 층이죠?
그쵸?
지하나 이 층?
내가 볼 땐 밥 아저씨가 trap을 뚫고 내가 그냥 cooking을 빵.
빵. 레식 너무 오랜만이라고? 나는 맨날 레식을 하고 있는걸. 내 방으로 오면 돼요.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이번 주 거의 방송할 때마다 레식했는데. 월화 빼고. 화요일도 레식하지 않았나? 화요일도 레식했다. 월요일날 레식을 안 했다. 지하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지하야.
캅칸 있는 것 같아요.
지하면 트위치지.
지하면, 지하면 일 층을 먹어야 되는데 일단은.
일 층 작업 중?
Ten seconds to go.
근데 이거 지하로 뚫기에는 좀 빡셀 것 같은데, 바로 뚫기엔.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그래서 일 층, 일 층 뚫고 들어가야 돼.
The defuser
그럼
아니면 삼 층에서부터 아예 clear를 하면서 가든가.
is now secured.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확실하게.
막 그렇게 막 그게 없네? 지금 일 층 그, 그 뭐야, 그 씨씨티비
그러면은 아, 깜짝이야.
일 층에 씨씨티비가 한 개다?
어우, 누시님 반가워요. 오늘 추억의 인물들이 너무 많이 오는데
그때 그 사람. 포장 제가 먼저 앞서갈게요. 아, 포장이란다. 잉크님 어디로 갈까요? 지하로?
지하로 가고 싶은데 지금 사이트가 적이면은 잠깐만.
지하 clear. 일단 저 바로 내려온 데는 없어요.
아, 어차피 이건 안 되는구나. 그냥 또.
오른쪽 방에 없어요?
여기 방 좀 체크해 줄 수 있어요?
네.
드론으로?
바로 체크 쌉 가능한 부분이고요.
아, 씨! 사이트 안에 각.
뒤,
아, 이걸 먹혔, 이걸 당했네.
없어요?
어, 없어요. 없어요. 아무도 없어.
그 사이트 말고 반대편 사이트에 다 있어, 지금. 어, 지금 밥벌이 앞에 있는 거. 그 문을 열어봐. 그 벽을 열어. 그 벽 열면 거기 다 있어.
일단 여기에 닭, 그 뭐야, B, B 쪽에 닭,
그 왼쪽은 강화 안 된 거예요, 밥벌이 아저씨. 조심해.
네네네.
거기 bandage.
잘못하면 나만 남겠는데?
B에 닭.
Nice. 걸렸다. 그러면.
기다리셈.
Nice. 그 같은 방에 bandage 있었어. 리전이다. 방금 죽인 거. Long.
밴딧 컷.
Nice.
아, shit.
어.
아, 저폭이 아니었구나, 나.
괜찮아, 괜찮아. 빗장 침착해. 삼 대 일이야. 천천히 해도 돼.
아, 근데 여기 그거 있었는데.
그거 일단 두 대 쳐. 아니, 아니.
아, 근데
근접 공격으로 두 대 쳐야 돼. 왼쪽에 있다.
리전 있어.
계단에. 밥벌이 아저씨 계단에 있어.
여기?
영 점 오 층.
아, 여기 안에 하나 있고.
어, 왼쪽 계단.
나 long을 봐야 돼요, 지금.
Remaining.
Long 컷!
Op four last operator.
됐어. 그럼 이제 영 점 오 층 깨면 되잖아.
Seconds left.
아, 발모가지가 깨지겠는데?
계단, 계단.
Nice!
Nice!
Nice.
Four eliminated.
몇 개 잡은 거야?
잘한다, 잘한다.
하... 이겼다!
Nice.
으, 으, 어, 예. 방금 올킬인가? 아닌가?